그래서 제가 결혼하고 들었던 말 중에 가장 큰 공감이 됐던 말이 있는데요. 결혼한 이후의 신앙이 진짜 신앙의 시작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성호입니다. 오늘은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미혼 청년이 많아지고 출산율이 낮아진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제 주변에는 많은 청년들이 결혼과 출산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청년들 중에 의도치 않게 결혼이 늦어지거나 끝끝내 비혼주의나 딩크를 선택하기도 하지만 청년들도 그 결혼과 출산에 대한 나름의 진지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청년들이 결혼과 출산에 대해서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청년들의 고민은 이렇습니다. 무턱대고 결혼과 출산을 생각하자니 불안감이 크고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부분을 고민만 하고 있자니 또 그 고민이 너무 막연한 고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청년들이 저에게 결혼과 출산에 대해서 물어보면 저는 게임을 비유로 쉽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게임 중에 혹시 가챠 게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게임 캐릭터나 아이템을 일정 확률로 뽑는 게임들이에요. 거기에는 등급이 있고 높은 등급일수록 나올 확률이 낮겠죠. 제일 높은 등급이 S등급이라면 그 밑으로 A, B, C, D, E, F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뽑기에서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하나는 여기 안에서는 A, B, C, D 등급만 나오는 카드가 있고 다른 하나는 S부터 F까지 나오는 선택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뽑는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이게 사실 이렇게 물어보면 게임에서는 대부분 S등급을 기대하고 후자를 선택합니다. 하지만 결혼이라는 건 인생이 걸린 일이기 때문에 이 F라는 최대 리스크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주변의 최악의 사례들을 또 보고 요즘 뭐 이혼 예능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여러 커뮤니티의 안 좋은 사례들을 보니까 결혼은 안 하는 게 낫겠다, 자녀 낳지 말고 우리끼리 행복하게 살자 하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 선택이 전자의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안전하게 나는 A, B, C, D 중에 뽑겠다, F는 피하겠다 하는 선택입니다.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고 안전한 선택이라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놓치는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째는 결혼과 출산으로 얻는 S급의 행복은 해보지 않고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아니, 안 하고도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있는데요. 할 수 있는데 이 S급의 행복에 대한 부연 설명은 뒷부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자를 선택한 사람들이 놓친 두 번째는 내 노력을 너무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사실 게임에서 뽑기는 순전히 운이지만 결혼과 육아는 내가 대비하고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결혼한 커플들 중에 99%는 끼리끼리 만납니다. 가끔 그런 커플들이 있어요. 아, 저 둘은 진짜 안 어울린다 생각을 했는데 계속 지켜보니까 아, 정말 끼리끼리 만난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또 자식들은 또 더 그렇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속담이 왜 있겠어요. 그래서 부모들 중에 자식들을 보고 도대체 얘는 누굴 닮아서 일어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녀의 경우는 사실 원인이 100% 부모에게 있죠. 왜냐하면 유전자를 물려받았다던가 부모가 그런 환경으로 키웠다던가. 그래서 결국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혼과 출산, 육아는 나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괴로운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죠. 뭐 사기 결혼에 가까울 정도로 상대방을 속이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이 부분은 좀 논외로 하고, 정상적인 관계에서의 결혼 생활은 결국 나와 닮은 배우자를 어떻게 받아들이며 같이 살아가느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임은 100% 운이라고 하지만 결혼은 내가 잘 준비하기에 따라서 최악은 피할 수도 있고, 또 내 노력하기에 따라서 한두 등급 정도는 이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준비할 건 뭐예요? 결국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돼야 한다는 거죠. 더 좋은 사람이라는 말이 굉장히 애매하고 굉장히 꼰대처럼 들릴지 모르겠는데, 저는 여기서 우리가 믿는 기독교 복음의 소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기독교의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큰 구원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사실 부부에게 큰 갈등이 있을 때는 이 두 가지가 문제가 됩니다. 사실 부부싸움의 80%의 이유는 돈이라고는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하는 트러블의 원인은 조금 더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방금 이야기했듯이 부부 사이의 가장 큰 갈등 원인은 돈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돈 문제라는 것도 결국 서로를 어떻게 존중하느냐에 따라서 싸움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사실 그래요. 콩깍지 씌어서 아무 생각 없이 좋아만 하다가 뭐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됐으니까 결혼해야겠다 그렇게 생각 없이 결혼을 하게 되면 결혼한 후에 굉장히 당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생각했던 결혼 생활과 너무 다른 거예요. 그전에는 보이지 않던 배우자의 단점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보이는 그대로 배우자를 받아들이고 세워주는데 필요한 힘이 자존감입니다. 부부가 이제 하나로 한 몸을 이룬다는 것은 배우자와 내가 세트로 묶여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배우자는 2인칭이 아니라 배우자의 그 부족한 부분을 볼 때 내 부족함을 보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배우자의 마음에 안 드는 것, 배우자의 그런 부족함에 대해서 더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회개 기도를 하잖아요. 이 회개 기도가 뭐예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걸 또 확인하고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삶으로 세워지기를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부부관계 회복의 원동력이 됩니다. 회개 기도를 하는 만큼 또 내 연약함을 인정하고 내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 변화에 대한 원동력으로 서로를 대하고 서로의 삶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 기도를 많이 한다 하면서 계속 남의 탓만 하고 사는 사람은 아직 제대로 된 회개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너의 눈에 들보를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가시를 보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믿음 안에 삶이 변화되고 세워지는 원동력은 사랑입니다. 내가 이렇게나 죄인인데 하나님은 나를 용납하시고 사랑하셨다 하는 그 사랑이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입장에서 억울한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 입장에서 힘든 부분을 이해해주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할 때 상대도 그 마음을 알아주게 된다는 거죠. 물론 하루아침에 사람이 바뀌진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준비하기에 따라서 결혼 전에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되는 것이고, 결혼 후에도 노력하기에 따라서 아까 비유의 표현대로 하면 이게 등급이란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한두 등급이 더 업그레이드 되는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서 한 사람의 불안한 심리가 두 사람을 다 불안하게 만들기도 하고, 또 한 사람의 안정이 두 사람을 다 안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은 어떤지 모르지만 나는 하나님께 딱 붙어가지고 내 심리를 또 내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겠다 한다면 그 믿음은 가정을 회복시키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까 그 S등급의 행복에 대해서 설명을 미뤘는데, 저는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를 출산하고 양육하면서 얻는 이 행복의 여러 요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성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이 성인이 되면 생물학적인 성장을 멈춥니다. 하지만 거기서 성장이 멈췄다고 말할 수만은 없는 게 사회적인 성장은 계속해서 이루어집니다. 이 사회적 성장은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시간에 비례해서 자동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회적 성장은 제가 보니까 이 계단식으로 이루어질 때가 많더라고요. 태어나서 가정 안에서 가족들과 친밀한 관계를 이루면서 성장하고, 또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친구들과의 관계를 통해 성장을 하기도 하고, 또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죠. 보통의 친구 관계에서 얻는 사회적 성장이 있고, 그 중에 굉장히 가까운 친구 사이에서 이루는 관계의 성장이 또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연애의 경험이 성장을 하게 하기도 하고, 또 아니면 여러 역경과 고난이 성장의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남자 같은 경우에는 군대에서 크게 성장하기도 하죠. 또 많은 사람들이 대학 생활과 취직 이후에 사회생활을 통해서 그 성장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저만의 경우가 아니라 결혼과 부모가 되는 경험에서 얻는 성장이 어떤 경험보다도 더 큰 폭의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관계를 통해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관계를 통한 성장이 인생의 주요 사건들을 기점으로 이 계단식으로 성장하게 되는데, 그 계단의 폭이 가장 큰 게 결혼과 출산입니다. 우리 신앙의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의 성장은 교회 안에서의 종교 활동을 통해서만 이루는 게 아닙니다. 물론 예배와 기도를 통해 신앙이 성장하기도 하지만 관계를 통해 더 큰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결혼하고 들었던 말 중에 가장 큰 공감이 됐던 말이 있는데요. 결혼한 이후의 신앙이 진짜 신앙의 시작이라는 말입니다. 청년 때는 사실 비교적 시간 내기도 쉽고 또 교회 활동들도 나름 재밌는 활동들도 많고 친구들도 뭐 만나서 노는 것도 재밌고 큰 부담 없이 교회 다닐 수도 있었다는 말이에요. 물론 청년들도 바쁜 거 압니다. 직장 다니고 뭐 여러 가지 뭐 개인 일도 많고 준비할 것도 많고 교회 일하는 것이 꼭 쉽게만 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비교적 쉽다는 거예요. 비교적. 결혼하고 출산하면 이제 내 시간이 나만의 시간이 아니야. 결혼한 이후에는 경제적인 문제도 나만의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야. 그리고 경제적인 그런 어려움도 더 혹독한 현실로 다가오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기 더 힘든 저항을 뚫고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진짜 신앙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교회에서 막 반주도 하고 뭐 찬양팀도 하고 여러 활동들을 하니까 믿음이 당연히 좋은 줄만 알았는데 결혼하고 출산하고 아, 내 신앙이 진짜 이거밖에 안 됐구나 크게 깨닫는 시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총체적인 성장의 지름길이 결혼이라는 것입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결국 결혼과 출산은 나 자신을 적나라하게 돌아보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준비를 하지 못하면 내 부족한 성적표를 갑자기 맞닥뜨리는 건 굉장히 당황스럽고 어떻게 보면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거기서 회피하지 않고 나를 돌아보는 그 성적표를 마주볼 용기가 있는 사람은 거기서 더 큰 성장을 이루고 더 온전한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청년들이 물어볼 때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잘 준비하고 노력해서 거기서만 얻을 수 있는 성장과 행복을 맛보라고, 꼭 맛보라고.